가와 나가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하여 가는 동쪽으로 분속 200m, 나는 서쪽으로 분속 150m 이렇게, 그죠? 분속 표시 잘 해놓고, 가와 나가 1.5km 이상 떨어지려면 이게 뭐 하여튼 1.75로 일단 표시를 한 다음에 몇 분 이상 달려야 하는가. 자, 몇 분이랬으니까 이제 x분이라 합시다. 몇 분 이상. 그러면은 이 거리가 지금 1.75km 이상 떨어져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1.75 이상 떨어져야 돼. 그러면 이게 이제 덧셈 해야지. 이 나가 간 거리하고 가가 간 거리를 더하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지금 이게 보면은 단위가 미터죠. 그죠? 분은 맞춰졌어. 그럼 미터니까 이거를 뭐로 고쳐야 될까? 이게 지금 이건 킬로미터잖아. 그래서 이거는 1750m로 고치셔야 되는 겁니다. 그렇게 한 다음에, 자, 이거는 이제 거리는 시간 곱하기 이제 속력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150 이제 x가 그제서 1 되는 거예요. 더하기 그 다음에 200x 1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차근차근 단위까지 맞춰가면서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거는 이제 350x가 1750이 되고, 그럼 이제 이렇게 나눠지고, 5, 7, 35, 5, 35, 5, 25, 5가 되죠. 그럼 x가 5 이상이니까 5분이죠. 5분. 5분입니다.